자, 마지막 날 어제 먹은 쌀국수 뚝배기를 또 조지러 갑니다.
Dạ.
This one more?
Rồi ok.
이거 풀 이름이 뭐지? 나 이거 좋은데?
볼까? 평균적으로 모든 식당 열 시에 열어 아홉 시나.
No, no.
No, no, no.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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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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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우리는 파이브 보이즈 넘버원을 가는 중. 이번엔 진짜 맛있는 걸로 먹는 걸로. 어때? 파이브 보이즈 성공?
아, 이번 성공.
파인애플 맛. 벤탄시장 사트. 오늘은 목적 확실. 중요한 거 다 안 찍는 중. 말린 망고 오백 그램에 오백 그램 다섯 팩에 육백십만 동. 그 우리 우리나라 그거 과자 뭔지 알지?
어.
약간 전통 과자.
여기에 인생 네컷 하나 장사하면 기가 막히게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laughs> 맞아.
인생 네컷. 노다지야, 노다지.
이게 냄새는 약간 젤리만주 냄새였는데 먹으니까 그 전통 과자 그 냄새야. 딱 그 맛. 자, 이 아저씨가 뭘 하신대요. 자. <laughs> 쫄로쫄로 왼쪽. <laughs> 진짜 되네?
된다니까.
잠깐만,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여기에 막 불쇼하고 막 그런 애들 있던 거기잖아.
낮과 밤의 온도차가 너무 다르다.
막
천당과 지옥이야. 냉탕과 온탕, 열탕.
어, 여기 짱 시원하다. 와, 쩐다 쩐다. 오, 진짜 시원해. 아, 뜨거. 오, 야, 여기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렇게 보니까. 홀리 홀리.
너가 써야겠다.
예쁘네.
어?
예뻐. 어느 길이든 다 예쁘다.
얘가 훨씬 예쁘다. 뭔가 여기 하와이 같아. 어제 뭐야 시티 투어 버스 타다가 여기 터, 터틀 레이크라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 약간 좀 한강 같은 느낌이 살짝 있어가지고 여기
오, 맞다 맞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어제 시티 투어 버스로 본 거랑은 좀 다르고 엄청 웅장하다. 고기가 있다니까?
그러네?
아, 살만한가 봐. 아우, 달아. 망고 달고 달아서 사과 완전 달아. 자, 우리 반미 얘기 좀 합시다.
반미 길거리에서 파는 거 사만 동에 먹었는데 실질적인 가격은 한 이만 오천 동? 이만 칠천 동? 역시 우리 호구임.
어제 그 여자가 사만 동 부를 때 그냥 아, 이천 원? 그럴 수 있지. 한국에선 더 비싸 이러고 먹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만 팔천 동, 칠천 동짜리였어. 지금은 쌀국수 먹으러 가는 길.
이따가 반미 먹자. 쌀국수 먹고 오는 길에.
자, 반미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가 아니라 쌀국수.
어, 맞나봐 여기. Thank you. 와 씨.
이 맛이야?
와 씨. 어.
라오?
예.
음.
음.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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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You don't like. Thank you.
자기 원탑. 내가 일 등. 아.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고기를 찍어 먹으라고.
맛있어, 맛있어.
오! 아니 이게 쌀국수를 먹는데 이게 왜 있나 싶었거든.
음, 음,
이거랑 뭐 이런 소스들이
음. 음. 마지막 날 알다니.
알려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
Rau này nè, cái mùi nó khác.
고수.
디, this, 이?
아!
No no
No, no, no,
No?
no.
no?
근데 맛있어.
있어?
Con này cũng khác nè. Rau ô này là ngò gai, này rau ô.
아, 예, 예. 아, 그게 고수인가 봐. 와, 진짜 맛있다. Wow.
Wow.
Good.
와, 여기 다시 한번 박제.
이게 진짜 맛있다. 진짜.
막 풀, 풀을 설명해 주는데 아예 영어를 못 하셔가지고 못 알아먹겠어. 우리 설마 반미 사러 가?
그럼.
아, 배불러. 그냥 아까 거기 또 앉아있다가 출발할 때 사갈까, 반미를? 자, 다시 뺑뺑이로 가겠습니다. 베트남에서 마지막 공항으로 가기 한 시간 전.
맛있다.
아, 근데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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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치민 너무 할 거 없어. 아, 너무 할 거 없어. 무이네 가면 삼 박 사 일, 무이네 안 가면 이 박 사 일.
그리고 진짜 의도치 않게 city tour 하게 되면서 이런 것도 알게 돼가지고
여기서 한 세네 시간 뻐길 수 있어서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좋다. 다음엔 어디 갈까? 자, 또 돈을 열심히 모아서 가는 걸로. 유럽 가고 싶다. 좀만 더 앉아있다가 이제 이동하는 걸로. 뿅, 뿅.
오, good, good, good. 저거 약간 분짜 소스 같아. 그지?
그런 거 같아. 오케이, thank you. 자, 여기서 이제 그랩을 불러서 Let's go home. 지금 어떻게 먹고 있어?
그냥 찢어서 먹어. 맛있어, 그지?
말.
바이. 아, 진짜 맛있어. 여기 브랜드 뭐야? 나중에 와서 또 먹을래. 미친 짜증나.
서브웨이, 롯데리아, 뭐 맥도날드, 버거킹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 진짜 제일 맛있어.
출국 심사 하러 가는 길.
채민 안녕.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